지난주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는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 정치적 중립성, 사법부 신뢰훼손, 위헌성 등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정치적 중립성이나 사법부 신뢰 훼손을 사법부 측에서 얘기하는 것은 뭔가 본말이 전도된 듯해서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87년 민주화 이후 거의 50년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윤석열과 그 일당에 대한 내란 및 외환 사건보다 더 헌정질서 사상 심각한 재판이 있었습니까? 윤석열 일당은 비상계엄을 선포해 법관을 체포하고 사법권도 군이 장악하려 했는데 그보다 더 사법부를 농락한 사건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날 밤 조희대 대법원장과 고위 법관들께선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사법부를 지키기 위해서 도대체 무슨 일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민주당을 비판하거나 우려하시기 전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장이 헌법상 계엄 선포 요건인 전시사변 또는 그에 준하는 사태를 모를 리 없고 그런 사태가 12.3 밤에 대한민국에서는 없었다는 것을 어린아이도 다 아는 일인데 그조차도 판단하지 않는 건지 못하는 건지 침묵을 지켰던 사법부를 누가 신뢰하겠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헌법 앞에 양심이 있다면 진작에 물러났어야 합니다.